안녕하세요, 캠핑갱스터입니다. 오늘 노지 캠핑하러 영광 백바위 해수욕장에 왔고요. 오늘 미니멀하게 차박 캠핑 할 거예요. 제가 무시동 히터는 없어가지고 오늘 히터는 가스 난로 쓸 거고요. 잘 때는 끄고 잘 거예요. 파워뱅크 빌려왔고 그걸로 전기장판만 쓸 거예요. 그럼 간단하게 차박 세팅 해볼게요. 치즈 거기서 뭐해? <laughs> 추우니까 트렁크 쪽 우레탄창 같이 해보려고 가지고 왔거든요. 일단 자석으로 해보고 안 되면은 트렁크 고무 빼가지고 끼워볼 건데 일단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 대충 트렁크 크기하고 맞게 집에서 먼저 잘라왔어요. 일단은 자석으로 먼저 해볼게요. 성공한 것 같아요. 다행히 차 안의 온도가 엄청 따뜻해요.
밀키트 협찬 들어온 거 먹을 거고요. 소꼬리찜에 영광이라 오는 길에 영광 막걸리 사왔어요. 같이 먹어볼게요.
저녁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가스 불이 자꾸 꺼져요. 차 안에서 환기 조금 시키면서 음식 데워서 마저 먹어볼게요. 진작 안에서 먹을 걸 그랬나 봐요. 가스가 잘 되니까 엄청 따뜻하고 진짜 맛있어요. 원래 밀키트에 쌀국수가 들어있었는데 제가 아까 육수를 많이 엎어가지고 그냥 밥 말아서 먹어볼게요.
맥주.
다양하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어제 오는 길에 영광시장에서 영광굴비 사왔거든요. 거기다가 냄비밥 지어서 먹을 거예요. 냄비밥 첫 도전이긴 한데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
도착해서 아침 메뉴 바꾼 건데 바꾸기 잘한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 사이다랑 같이 먹을 거예요.